나슬라, 나슬라. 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응용통계학과 석사를 졸업했고 그 이후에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교로 유학을 와서 보험계리 및 금융수학 석사를 졸업했어요. 그 다음에 바로 유럽에 있는 금융권 대기업에서 quant risk manager로 일하고 있습니다. Quant risk manager가 뭐냐? 뭐 간단해요. 뭐 quant라고 하면 되게 뭐 숫자, 모델 뭐 이런 거를 다룬다는 거고, 어, 모형 이런 거를 통해서 회사의 리스크, 금융 리스크를 manage한다, 뭐, 뭐 이런 거죠. 여러분, 금융권이라고 하면 뭐 딱 무슨 생각이 드세요? 주식 투자, 리서치 애널리스트, 월스트리트, 투자은행, 여의도 이런 키워드들이 떠오르실 텐데 금융 리스크는 사실 선뜻 먼저 떠오르는 키워드는 아닙니다. 근데 사실 재밌는 금융 영화나 책, 이런 이야기 이런 거 생각해보면 많은 부분들이 금융 리스크와 관련된 내용이기도 해요. The Big Short 보면 서브프라임 모기지 시장이 어, 박살 날 거를 미리 예상을 해서 거기에 숏, 어, 숏을 쳐서 뭐 되게 큰 돈을 번 뭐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The Wolf of Wall Street 같은 거 봐도 뭐 주식시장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는 있지만 리스크 관리를 잘 못해서 뭐 이렇게 한순간에 나락으로 가는 이야기들도 많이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어, 대표적인 아이엠에프 관련 이야기로 뭐 영화나 뭐 책 이런 것도 몇 개 나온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금융 리스크가 되게 좀 잘 떠오르지는 않는 주제지만 사실 뜯어보면 재밌는 것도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리즈에서는 현직자로서 금융 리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 금융 리스크란 무엇인지, 왜 관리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어떤 기법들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당연히 복잡하고 어려운 이론적인 내용도 간혹간혹 등장하겠지만 최대한 슬라이드를 통해서 비유와 이야기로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리스크란 무엇인가? 사실 평소 생활에도 리스크라는 이야기를 자주 쓰기는 해요, 우리가. 뭐 리스크를 무릅쓰고 무슨 일을 한다, 뭐 도전을 한다, 아니면 뭐 high risk, high return 이런 식으로 뭐 리스크를 많이 졌을 때, 고위험을 졌을 때 이렇게 뭐 고수익이 난다, 뭐 리스크를 져야지 뭐 뭔가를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평소 생활에도 리스크라는 말을 자주 쓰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평소 생활에 쓸 때는 사실 리스크를 좀 위험성, danger과 같은 의미로 좀 동의어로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 뭐 위험을 무릅쓰고 무슨 일을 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요. 그거랑 더불어서 또 자주 볼 수 있는 정의가 리스크는 불확실성이다. 어, 뭐 미래의 일을 우리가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없으니까 대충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뭐 여러 가지 수리 모델도 있고 다양한 게 있겠지만 좀 최대한 정확히 일기예보를 해보지만 뭐 조금 거기서 많이 벗어날 수도 있는 상황들이 있으니까 이런 불확실성을 좀 리스크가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기도 해요. 사실 리스크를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리스크는 변동성이에요.
어떤 예상되는 결과값이 있을 때 그 결과값이 나올 확률도 있겠지만 그 결과값이 안 나올 확률도 있어요. 예상되는 결과를 중심으로 얼만큼 결과치가 벗어나게 나오냐, 그 변동성 자체가 리스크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리스크는 사실 변동성인데 어떤 변동성이냐? 계량화가 가능한 변동성이에요. 수치로 계량화가 가능한 개념이라는 뜻이죠. 혹시 피터 드러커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이 사람은 경영학자예요. 사실 경영학자, 최초의 경영 컨설턴트, 뭐 경영 컨설팅이라는 개념을 뭐 들고 나온 사람이다, 뭐 이런 평가도 받고 있고, 뭐 아무튼 대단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러면 그만큼 어, 경영학이나 이런 비즈니스 부분에 엄청난 큰 족적을 남겼으니까 되게 명언 같은 것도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그 명언 중에 If you can't measure it, you can't manage it. 측정을 할 수 없으면 관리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측정을 할 수 있는 개념, 계량화가 가능한 개념이어야지 어떤 거를 우리가 그제서야 관리를 할 수 있다라고 한 거죠. 어, 뭐 생각해보면 사실 맞는 말이에요. 어떤 회사가 있어서 자, 이제부터 우리가 어, 뭐 리스크를 제대로 관리합시다 라고 딱 결정을 했을 때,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리스크를 관리할 건데 그거를 뭐 어떻게 관리할 건가요? 뭐 목표는 뭐고 무슨 리스크를 얼만큼을 관리해야 되는 거죠? 뭐 우리가 지금 리스크가 백이 있으니까 백을 뭐 십으로 낮추자, 뭐 이걸 하자는 건가요? 아니면 뭐 리스크가 천이 있는데 천을 백으로 낮추자, 뭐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해야 되나요? 수치로 계량화가 안 되면 그 목표나 관리 자체가 안 돼요. 그래서 피터 드러커가 뭐 이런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의 핵심은 사실 리스크에 가격표를 붙이는, 수치로 측정을 하는 계량화 작업입니다. 저는 축구 보는 걸 좋아하니까 축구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페널티킥을 진짜 잘 성공시키는 메시 같은 선수가 있다고 칩시다. 메, 메시라고 칩시다. 메시의 통산 페널티킥 성공률은 한 칠십칠 퍼센트 정도예요. 그러면 메시가 페널티킥을 딱 차러 갔을 때 성공시키지 못하는 결과값이 나올 변동성, 그러니까 예상되는 결과값은 성공, 거기에 결부된 확률은 칠십칠 퍼센트. 그러면 성공시키지 못한다라는 그 변동이 되는 그 결과값이 나올 확률은 이십삼 퍼센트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 리스크는 계량화가 가능한 거예요. 이십삼 퍼센트만큼 이 사람이 놓칠 만한 리스크가 있다, 피케이를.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에 반해서 불확실성, 아까 uncertainty, 불확실성 이야기 잠깐 했었죠. 슬라이드에서. 리스크를 불확실성과도 동의어로 생각을 할 수가 있다. 불확실성은 계량화가 불가능한 개념이에요. 다시 페널티킥 예로 돌아가 보면 메시가 딱 피케이를 차러 가는데 이번에는 눈에 안대를 쓰고 피케이를 차는 거예요.
안대를 하고 눈을 가려버리면 일단 그런 상황에 피케이를 차본 적도 없을 거고 데이터도 당연히 없고 그냥 챌린지 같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메시가 피케이를 차서 성공시킬 확률 칠십칠 퍼센트, 실패할 확률 이십삼 퍼센트가 있다라는 리스크가 딱 정의되어 있는데 반면에 안대를 쓰고 피케이를 차서 성공시킬 수 있는 확률, 실패를 할 만한 확률, 그 리스크는 어떻게 되냐? 뭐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과학적으로 어떻게 추론도 불가능하고 그냥 대충 생각해서 뭐 안대를 찼으니까 뭐 반반 정도가 되지 않겠어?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뭐 안대를 찼으니까 아예 공을 맞추지를 못하고 헛발을 까지 않겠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확실성이랑 리스크라는 개념이 여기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불확실성은 계량화가 불가능한 수치라는 거고, 리스크는 계량화가 과학적인 접근 방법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개념인 거죠. 리스크에도 진짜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우리가 회사를 경영하는 걸 생각해 보면 뭐 수도 없이 많은 리스크가 있겠죠. 뭐 수요 공급이 뭔가 차질이 빚어져서 인벤토리가 제대로 안 되는 리스크, 아니면 가격을 뭐 백 원을 받고 팔려고 했는데 뭔가 시장에 이상한 일이 일어나서 뭐 팔십 원밖에 받을 수 없을 때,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주식 포트폴리오가 뭐 주가가 갑자기 뭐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해서 내 포지션에서 뭐 손실이 날 때, 뭐 되게 다양한 리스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를 다 한 개로 딱 퉁쳐서 한 개의 리스크 개념으로 관리하는 거는 일단은 쉬운 일도 아니고 사실 의미도 없는 일일 거예요. 뭐 회사 삼성전자 딱 있는데, 자, 우리의 리스크는 뭐 백억 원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게 뭔 소리야? 뭐 리스크가 백억 원이라는 게 그러면 분기만큼 운영을 했을 때 백억 원만큼을 잃을 수도 있다는 건가? 아니면 백억 원을 이미 잃었다는 건가? 뭔가 개념이 그거보다는 더 세분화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금융 리스크에서도 다양한 방식으로 그 카테고리와 서브 카테고리를 만듭니다. 먼저 시장 리스크는 사실 가장 간단한 개념이에요. 뭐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Tesla 주식을 들고 있는데 사실 Tesla 주가는 시시각각 변할 거 아니에요. 만약에 주가가 떨어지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의 가치도 하락한다는 소리잖아요. 시장 리스크는 이렇게 주가나 금리, 뭐 여러 가지 시장 변수가 바뀜으로 인해서 내 포트폴리오의 가치에 오는 변동성을 의미합니다. 시장 리스크에서 좀 중요한 개념이 있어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뭐 물론 당연히 흔히들 포트폴리오에 주식 하나만 딸랑 들고 있지는 않아요. 뭐 Tesla 주식 하나만 딸랑 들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이제 사실 리스크가 너무 크죠. Tesla는 주가도 진짜 미친 듯이 변하는 주식 중에 하나인데다가 Elon 머스크의 뭐, 뭐, 이 짓을 했다, 저런 짓을 했다, 거기에서 오는 또 여러 가지 Tesla 주가의 악영향, 아니면 또 뭐 어떨 때는 좋은 영향, 그렇게 노이즈가 너무 많은 주식이라서 Tesla 주식만 하나 딱 포트폴리오에 들고 있는 거는 사실 조금 그렇게 현명한 일은 아닐 수도 있죠.
어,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에 반해서 분산 투자 개념을 들어보셨을 거고 실제로 하고도 계실 거예요. 분산 투자를 하게 되면 얻게 되는 이득은 사실 명확합니다. 여러분이 Tesla 주식만 있는 게 아니라 아예 Tesla가 속해 있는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를 들고 있다고 합시다. 나스닥은 뭐 그냥 그런 주가 지수인데, 어, 그 안에 Tesla도 조금, 뭐 애플도 조금, 넷플릭스도 조금 이렇게 막 해가지고, 어, 미국에 있는 테크주들을 백 개를 모아놓은 뭐 그런 지수예요. 그래서 Tesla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Tesla, 아마존, 뭐시기 저시기 되게 백 개가 있어요. 그렇게 주식이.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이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를 포트폴리오에 들고 있다고 칩시다. 만약에 Elon 머스크가 뭐 내일 일어나서 어, Tesla 전기차 생산을 뭐 급감해야겠다라고 발표한다고 쳐봐요. 한번. 실제 지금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하고는 조금 반대죠. 지금은 사실 가격을 좀 내려가지고 어, 판매량을 오히려 더 늘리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뭐 아무튼 그거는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 우리의 예에서는 뭐 그냥 뭐 이상한 또 소리를 해가지고, 어, Tesla 주식에 악영향을 미치는 뭐 말을 했다고 쳐봐요. 그렇게 되면 이제 주가는 이제 급락하겠죠. 또 여러 가지 또 널뛰기를 뛰듯이, 보통 그렇듯이. Tesla 주가가 그렇게 급락하면 Tesla 주식만 들고 있는 포트폴리오도 이거를 그대로 받아버리기 때문에 뭐 똑같이 급락을 하게 돼요. 맞죠? 만약 Tesla 주가가 십 퍼센트가 빠졌다라고 하면 내가 갖고 있는 Tesla만 있는 주식 포트폴리오 십 퍼센트가 빠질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나스닥 지수 펀드를 들고 있다고 쳐볼게요. 나슬라, 나슬라, 나스닥 지수에 들어있는 Tesla의 비중은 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Tesla 주식이 십 퍼센트만큼 급락해도 그 십 퍼센트의 삼 퍼센트만 영향을 받는다는 소리예요. 내 포트폴리오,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고 있는 내 포트폴리오. 그렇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하는 거는 개별 주가의 시장 리스크에서 오는 영향을 내 포트폴리오에 분산시켜서 받는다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 장점이 있어요. 어, 이런 개별 주가의 리스크를 고급진 말로 unsystematic risk, 비체계적 리스크라고 부릅니다. 좀 특정한 회사에 관련된 리스크이기 때문이죠. 근데 사실 분산 투자로도 분산이 안 되는 리스크가 있어요. 남아있는 리스크죠. 그건 바로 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리스크인데, 뭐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 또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금리 인상 드라이브를 걸고 있잖아요. 미국이. 뭐 미국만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도 그랬고, 뭐, 뭐 영국도 그렇고 지금 유럽도 그렇고 심지어 일본까지, 그 디플레이션 길었던 일본까지 지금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까지 올랐나? 그래서 또 유명한 일본의 중앙은행의 그, 어, 정책이 있어요. Yield Curve Control이라고 그 수익률 커브를 이렇게 되게 복잡하게 뭐 요만큼밖에 오를 수 있게 하고 요만큼밖에 내려갈 수 없게 하고 뭐 여러 가지 그 밴드를 정해서 뭐 통제를 하는 그런 게 있는데, 그것까지 다시 좀 재고를 할 정도로 일본마저 인플레이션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전 세계적으로 선진경제 전체에 금리 인상 드라이브가 걸렸었는데, 금리를 공격적으로 그렇게 빠르게 빠르게 인상시키면 주식시장 전체에 엄청난 악영향이에요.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냐면 금리를 올리, 올리니까 주식이 아니라 그 금리만큼 받을 수 있는 채권이 되게 매력적인 투자처로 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주식시장에 들어갈 돈이 다른 채권 시장이나 뭐 아니면 머니마켓 같은 데로 옮겨가기 때문에 뭐 주식시장에 좀 악영향을 미친다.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또 매크로적인 해석들이 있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금리를 공격적으로 막 인상을 시키면 주식시장 전체에 악영향이 오는데, 이러면 내가 분산 투자를 하건 안 하건 간에 시장 전체 주가가 떨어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분산 투자로도 막을 수가 없는 리스크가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나스닥 지수 펀드 자체가 내려가 버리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체계적인 리스크, 시장 전체가 받아버리는 리스크를 systematic risk라고 부릅니다. 분산 투자 이야기할 때 보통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으면 그 바구니를 잘못해서 떨어뜨렸을 때 그냥 다 박살이 나고 어, 망해버리니까 계란을 바구니를 여러 개 나, 나눠서 담아가지고 그 리스크를 이렇게 분산을 시켜라 뭐 이런 뜻이잖아요. 어, 비체계적 리스크는 바구니들이 막 있다고 쳤을 때 바구니 한두 개가 어, 잘, 잘못해가지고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겨서 뒤집어지거나 아니면 계란이 막 떨어지거나 뭐 이렇게 바구니 한두 개에 뭔가 잘못된 일이 생겨서 계란이 이렇게 깨져버리는 뭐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렇게 되면 뭐 다른 바구니에 있는 계란들은 뭐 괜찮으니까 사실 상관없잖아요. 조금 계란 깨진 바구니들 아깝긴 하지만. 근데 사실 체계적 리스크는 계란을 담아놓은 바구니들을 쫙 올려놓은 선반이 있다고 칠게요. 이 선반 자체가 흔들흔들 거려버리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바구니 한두 개가 문제가 아니라 진짜 모든 바구니들에 있는 계란이 다 깨질 만한 좀 그런 확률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체계적인 리스크와 비체계적인 리스크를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좀 한다. 네, 오늘 첫 번째 영상에서는 제 간단한 소개와 더불어 어, 리스크란 무엇인가? 리스크는 계량화가 가능한 변동성의 척도이다. 요거 하나만 기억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시장 리스크란 무엇인가? 어, 체계적 리스크와 비체계적 리스크를 나누는 그 방법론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장에 변수가 되게 많기 때문에 시장 리스크도 세부적으로 몇 가지로 나뉘거든요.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